세 번째 수업은 점의 좌표를 알아보는 시간이 될 겁니다. 먼저 수직선 위의 점의 좌표를 보면요. 수직선 위의 점 P는 원점에서 0에서 오른쪽으로 두 칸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이 점의 좌표는 플러스 2가 되죠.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고요. 그리고 점 Q는 원점에서 0에서 왼쪽으로 한 칸 떨어져 있습니다. 이 점의 좌표 마이너스 1이죠. 그래서 이것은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평면 위에서의 점의 좌표를 보면은요. 먼저 X축과 Y축이 만나는 원점이 있고요. 여기에서 원점에서 X축에 따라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X의 값이 양수이고요. 왼쪽으로 가면 음수예요. 그리고 원점에서 Y축에 따라 위로 가면은 양수이고 아래로 내려가면 음수가 됩니다. 자, 그럼 여기에 있는 이 점은 x의 값이 플러스 1, 그리고 y의 값이 플러스 2인 점이죠. 그래서 이 점의 좌표는 1,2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어요. 앞에 쓴 숫자는 X축 방향으로의 위치를 나타내므로 X좌표가 되고요. 그리고 뒤에 쓴 숫자는 Y축 방향으로의 위치를 나타내는 Y좌표가 됩니다. 점을 이동할 수도 있겠죠. 흰 바둑알 3개와 검은 바둑알 3개를 바둑판 모양의 판에 놓고요. 흰 바둑알과 검은 바둑알에 각각 이름을 붙여봅니다. 그리고 두 장의 숫자 카드를 뽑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카드의 수만큼 바둑알을 X방향으로 움직이고, 그리고 두 번째 카드의 수만큼 바둑알을 Y방향으로 이동시키는 거예요. 결국 두 사람이 교대로 카드 두 장을 뽑아 먼저 원점으로 자신의 바둑알을 이동시키는 사람이 이기는 놀이 할 수 있겠죠. 만일 이동시킬 곳에 상대방의 바둑알이 놓여 있으면 그 바둑알을 잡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카드 두 장을 한 번 더 뽑을 수 있는 규칙으로 게임을 할 수 있는데요. 점의 이동을 이용하여 재미있는 놀이를 여러분도 해보세요.